지역주민 단결했다. 서울은 각오하라!
저는 여기서 저희들은 지금 오늘 설명회 저지하는 저지한, 저지하는 이유는 일방적이고 그리고 무계획적인 저희와 대화하고 설명이라는
얘기한 겁니다, 얘기. 부장님, 부장님, 오늘 행사하면서 어제 알고 대화하겠다고 그렇게 주장합니까?
하시려면요.
뭐 연락이라도 한번 대화를 한번 하셨습니까? 이제 와가지고 이게 이게 통하겠다고 이게 불법입니까?
예, 지금 저 죄송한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국토부에서 계획된 도민 제이공항 관련 설명회 자리였습니다. 저는 이제 익히 아시겠지만 성산읍 반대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신산리 이장을 맡고 있는 강원부입니다. 지금 우리 지역 주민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갈등의 양상으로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런 설명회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서로 협의하고 찬성 측, 반대 측 이렇게 서로 공평하게 설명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달라. 이렇게 문서로 요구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토부에서는 저희들과 아예 대화도 안 하고 있고요. 지금 특히 오늘 설명회는 졸속으로 어제 발표해가지고 공식적으로 어제 아침에 발표해가지고 오늘 치르는 설명입니다. 과연 하루 사이에 그 연락을 얼마큼 하고 도민들이 얼마큼 알아서 이 자리에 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판단하기에도 이것은 일방적이고 자기들의 이 통과 의례, 이 기본계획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설명회 했다는 그 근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근거를 획득하려는 그런 설명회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회 절차를 조금이라도 진행시킨다면 그것이 절차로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여기 찬성하시는 성산읍 주민도 계시지만 외람되게 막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국토 관계자와 우리 저기 정무부지사, 안동구 부지사하고 얘기를 해서 정중히 돌려보냈습니다. 돌려보냈고 다시 제대로 절차를 진행해서 같이 협의를 해서 진정한 설명을 갖자 이렇게 해서 그 실장님과 악수까지 해서 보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찬성하시는 분, 그 설명에 들어보시러 오신 분들께 진짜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서로 알 수 있는, 서로 이 듣고 해야 될 자리를 일방적으로 무산시킨 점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저희들이 얘기한 그에 대해서 아닙니다. 따로 아닙니다. 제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뭐, 열심히 욕하고 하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같이 있지 말고, 예, 여기는 여기 있다가 갈등이 우려이기 때문에.
우리는 공항에 관심이 있다 이거야. 그러면 와서 국토부 설명하는 걸 드러난 다음 좋다 나쁘다를 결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관계대로 하는 건 뭔데? 위원장 자체가 찬성 측 반대 측으로 갈라가지고 우리 주민을 아니 양반으로 나눠져 놓는 거잖아요. 이건 안 되고 그러면 설명을 하라는 거지. 설명할 건 놔두라는 거지. 누가 나가
여기 나왔잖아. 우리가 알아야 반대를 하든 찬성을 하든 해야 될 텐데 왜 해산을 시키려고.
여기 앉아있는 사람.
들의 얘기를 잘 들었고 저 입구에서 계단에서 소요 이제 두 시 반에 시작하게 된 그 지역 설명회가 뭐 이제 반대위하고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어떤 그 물리적 제지로 인해서 이제 파행이 돼서 이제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 권영복 실장 포함해서 거기 과장 몇 분이 왔어요. 용역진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왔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설명을 못 드리고 아까 이렇게 돌아갔다고 아까 여기 저 강원보 이장님께서 말씀을 한 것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와서 지금 들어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와서 어떤 내용에 설명할 건지 자료조차도 못 받고 했으니까 답답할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예, 그래서 국토부에서 준비한 자료를 네. 여러분들한테 배부를 하겠습니다.
한 내용을 설명을 하고 우리가 여기가 적합한지 부적합한지 주민들의 알 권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예, 예, 예. 타당성 검토, 기본계획 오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설명하고 공신력 있게 말씀드리겠지만 네. 저는 지금 사이에 있는 도입니다. 도청이어서 제가 용역을 수행한 우리 용역 수행 발주기관도 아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선생님들한테 설명을 드릴 수 없고, 다만 저희는 이제 그 이제 중간자적 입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해서 아까 그 용역 그 와서 했던 그 설명 자료라도 어, 볼 수 있게 해달라 하니까 그 부분은 저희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됐습니다. 예. 네.